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안윤상은 빅마우스입니다. 인사권자에게 항의하는 과정에서 홧김에 회사를 관두겠다고 말한 뒤 해고 통보가 이루어졌다면 부당해고라고 합니다. 김모 씨는 2015년 2월 오전 대표이사와 개별 면담을 하던 중 자신의 업무의 상당 부분이 줄어들게 되는 것에 불만을 표하며 곧바로 열린 임원회의에서도 회사를 그만둔다는 취지로 말했는데요. 오후가 되어 마음이 바뀌었지만 회사는 이미 후속 인사 지시까지 마무리된 상황이라며 김 씨를 퇴직 처리했습니다. 이에 중앙노동위원회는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해고 사유와 해고 시기를 서면으로 통지해야 효력이 있다며 부당해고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의 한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 박 시장이고요. 다들 장사 해보셨어요? 사람 고용해서 일 시켜봤어요. 남의 밑에서 일하는 거 보통 일 아니죠. 하지만 사람 부리는 일은 어디 뭐 쉬운 줄 아세요? 아니, 취업이 안 된다고들 하지만 그건 대기업 좋은 직장 얘기죠. 우리 가게 같은 데는 직원이나 알바 <coughs> 뚝 하면 그만둬요. 일이 많다, 돈이 적다. 이유가 뭐 있으면 그나마 나은데 행여나 갑자기 안 나올까봐 잘해줬는데도 갑자기 잠수를 타거나 일하러 나오지 않으면 제가 정말 때려치고 싶어요. 하지만 그런다고 정말 때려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홧김에 그러는 건 그냥 진심이 아니라니, 객기려니. 네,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게 넘어가 주는 것도 어떤 사장에 대한 그 덕목 아니겠어요? 직장인들 서랍 속에 사직서 써놓고 회사 다닌다고 하던데 사장님도 주머니 속에 도장 넣고 다닙니다. 내기만 해봐, 내가 찍어준다 바로. 네, 그러니까 성진들 서로 다 좀 서로서로 좀 죽이고 화풀이는 편한 친구 만났을 때, 그럴 때 하세요. 번지수 잘못 찾아 지르면 두고두고 회사 생활 꼬이는 거 아니겠어요?
많은 미혼 여성들이 결혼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면서도 현실적 여건상 어쩔 수 없이 혼인을 선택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30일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2018년 전국 출산력 및 가족보건복지 실태조사에 따르면 미혼 여성들은 72.1%가 결혼을 부정적으로 여겼고 결혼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는 미혼 여성은 28.8%에 그쳤지만 결혼할 의향이 있느냐는 질문에 45.3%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연구팀은 많은 여성이 결혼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부정적 요인들을 감내하면서 결혼을 선택하게 된다고 분석했는데요. 한편 미혼 남성의 경우 결혼에 대해 부정적으로 여기는 대답이 49.5%였고 결혼할 생각이 있다는 대답이 58.8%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개콘 유치원 입세반이었고 몇 년째 여전히 유치원반 다니는 김준현 어린이입니다.
우리 어머니께서는 가끔씩 말씀하십니다. 내가 왜 결혼을 했을까? 내가 왜 네 아버지를 믿고 너를 낳았을까? 나는 원래 결혼할 생각이 <laughs> 일도 없었는데 네 아버지 코드김에 잠깐 헷가닥해서 내 발등을 찍었네 어쨌네. 하지만 저는 익히 할머니께 들었던 것이었던 것입니다. 어머니께서는 지금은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예전에 아버지랑 결혼시켜달라고 단식투쟁이라는 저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투쟁을 하시며 졸라대셨고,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흔들리지 않아 아버지와 손을 잡고 주무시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저를 끌어들여 결국 결혼에 골인을 할 수 있었던 것이었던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할머니께서 그렇게 말하지 않으셨어도 저는 어머니의 그 말을 믿지 않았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원래 세상엔 믿으면 안 되는 게 세 가지 있었더니, 첫 번째가 장사꾼이 밑지고 판다, 두 번째가 가지가 시집가기 싫다, 세 번째가 준현이가 배부르다였고, 어머니가 바로 그 두 번째 거짓말을 하셨던 것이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저 어머니, 이거 목소리 오랜만이니까 힘들어 죽겠네. 자꾸 저 아빠 탓만 하지 맙시다. 나도 이제 저 다 알아. 내가 뭐 그냥 태어났겠니? 참나.
안녕하세요. 한때 결혼 관련 프로그램에서 활약했던 신구입니다. 결혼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데 결혼을 하는 여성분들이 많다. 이건 별로 의미가 없는 분석이에요. 원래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에 대해서는 말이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젊은 사람들이 드물다고, 아니 거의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남녀가 만나서 서로 정분을 쌓다 보니까 우린 다르겠지 하고 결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안 그래요, 순재 형?
그렇다고 뭐 원래 그런 거라고 하면 또 아가씨들이 서운해할 테니 놀란 척 해줘야지. 아이 그렇게 하기 싫어서 어째 그래? 너무 하기 싫을 때 속상하면 상담해요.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도 않고 신세 한탄을 들어드립니다. 1544 응애 응애 1544 응애 응애. 지금 전화하세요.
알코올 팔찌라고 아십니까? 요즘 대학가엔 그날그날 마실 수 있는 술의 양에 따라 색깔을 달리한 팔찌를 차는 알코올 팔찌가 등장했습니다. 음주 사고 때문에 예전만은 못하다지만 소속감을 키운다는 목적으로 엄청난 통과 의례라도 되는 양 술을 강권하는 문화와 이로 인한 문제를 줄여보자는 취지인데요. 숭실대를 시작으로 연세대, 조선대 등등이 이런 알코올 팔찌를 도입했고 이에 대해 신입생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학생들의 창의적인 생각에 흐뭇한 아빠 미소를 짓게 되는 인입니다.
술 권하는 문화, 예, 이제 많이 없어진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었나 보죠. 예, 그래도 이렇게 자체적으로 아이디어를 내서 개선해 나가는 우리 학생들 자랑스럽습니다. 학생들에게 한 수 배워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죠. 하하하하. 우리 어른들도 그 색깔별로 팔찌를 만들어 차고 다니면 어떻겠습니까? 내 컨디션이 어떻다, 색깔별로 나눠서 차고 다니면 서로 분위기 어떤가 눈치 안 봐도 되고, 기분 나쁠 땐 괜한 터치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예. 아무리 아랫사람이라도 가뜩이나 집안일도 안 풀리는데 회사에서까지 옆차기 당하지 않는 즉색 팔찌. 그 회사에서 안 좋은 일 있는데 눈치 없이 바가지 긁는 배우자를 위한 흑색 팔찌. 서로 상대를 파악할 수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clears throat> 팔찌 착용 반대합니다. 나 홍입니다. 팔찌는 손목이 근질어서 못 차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면 반지도 반대합니다. 결혼 반지도 안 차고 다니는데 뭘 또 해요. 나는 그냥 뭐 차는 걸 다 반대해요. 말로 하면 되고 표정으로 나타내면 되지. 말할 줄 알고 표현할 줄 아는데 그걸 팔찌로 합니까? 그런 거추장스러운 거 다 반대하고 억지로 순하는 그 술 권하는 그거도 나 정말 반대합니다. 원샷 좋아하면은 콜라를 마셔요. 원샷.